안녕하십니까. 강동탑 부동산 이창호 대표입니다. 고덕 아이파크 65평을 한번 둘러보시겠습니다. 대형 평형의 자존심 고덕 아이파크인데요. 아이파크는 44평, 55평, 65평 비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대형 평수가 이렇게 많은 아파트가 흔치 않은데요. 고덕 아이파크 65평 평면이 어떤지 저와 함께 둘러보시겠습니다. 네, 고덕 아이파크 65평입니다. 입구부터 한번 볼게요. 전실 공간이 이렇게 넓습니다. 여기도 신발장, 그리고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도 신발장입니다. 실내니까 소리가 좀 울리는 건 양해해 주세요. 신발장이 엄청나게 많죠? 이렇게 들어오면 이제 여기는 2호 라인이라서 오른쪽에는 이렇게 거실 들어와서 왼쪽으로는 방이 있습니다. 방부터 한번 둘러볼게요. 복도 공간 지나면서 왼편에 먼저 화장실이 있네요. 화장실 샤워부스가 이쪽에 숨어 있고 화장실 하나, 그리고 방은 총 4개가 있습니다. 자, 끝방, 작은 끝방 한번 볼게요. 여기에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들어오면서 바로 붙박이장이고요. 붙박이장도 굉장히 크죠. 옷장엔 따로 놓지 않아도 되고, 그리고 이 방에는 화장실이 또 하나 있습니다. 총 아이파크 65평은 화장실이 3개가 있죠. 이 방엔 이제 어르신 같이 거주하신다면 어르신들 방으로 많이 쓰고 있고, 또 자녀가 있다면 뭐 하나씩 줘도 되겠죠? 여기도 붙박이장을 만들어 놓으셨네요. 요거는 만들어 놓은 겁니다. 자, 비확장입니다. 여기는. 다음 두 번째 방 한번 보실게요. 자, 두 번째 방 보시면 여기도 비확장. 방 크기는 65평 굉장히 크죠? 붙박이장 여기도 있네요. 붙박이장 있고, 네, 방이 이렇게 있습니다. 다시 다음 방을 한번 볼게요. 마지막 세 번째 방, 작은 방이죠. 크기는 비슷비슷합니다. 옆방과 크기는 비슷하고 여기도 비확장, 끝에 붙박이장 만들어져 있네요. 자, 복도 공간 지나서 이제 안방과 거실, 주방 공간 함께 둘러보실게요. 자, 이렇게 보시고 주방 공간, 거실 공간, 그리고 안방 먼저 보시겠습니다. 안방 보시면 지금 이 방에는 붙박이장을 만들어 놨어요. 저렇게 붙박이장을 철거하면 꽤나 넓은 공간이 있겠죠? 자, 이 집은 거실하고 자, 이렇게 비확장입니다. 굉장히 넓죠? 거실 공간도 넓고, 자, 안방에는 드레스룸이 굉장히 많아요. 수납장이라고 해야 될까요? 옷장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많고, 자, 화장대에 있는 드레스룸 공간, 여기도 드레스룸 공간, 네. 보시면 화장실, 그리고 네, 샤워부스 욕조 굉장히 넓네요. 이렇게 안방을 둘러보셨고요. 다음에는 부엌 공간으로 한번 먼저 가볼까요? 이 공간을 어떻게 활용해야 될까요? 빔 프로젝터를 놔도 좋을 것 같은 공간입니다. 거실 정면에 위치하고 있고 이제 부엌 공간입니다. 8인용 식탁이 들어와도 될 것 같고요. 원래 어떤 집들은 이 공간과 이렇게 이 공간을 분리해서 문을 만든 곳도 많아요. 그러니까 부엌 공간을 완전히 분리하는 그런 공사를 한 곳도 제법 있다는 거. 네, 아일랜드도 엄청 넓죠. 주방도 좀 바꾸셨네요. 식기세척기 있고 이렇게 세탁실 공간과 뒷주방이 굉장히 넓습니다. 뭐 65평이니까 이 정도 규모는 가져야 되겠죠? 자, 거실 공간 한번 둘러볼게요. 거실 보면 한쪽은 벽면 TV를 놓거나 하는데 이 집은 책이 많아서 TV를 따로 없앴고 그렇게 만들어 놨었습니다. 자, 한쪽에는 타워형 구조이기 때문에 여기에 베란다가 하나 더 있죠. 이제 정면, 지금 보이신 쪽이 남향입니다. 오늘은 날이 좀 흐려서 잘 바깥이 흐리긴 한데요. 어쨌든 햇살이 굉장히 좋고 층이 조금 낮아서 나무들이 편안한 느낌을 가지는 그런 층 정도 됩니다. 자, 이렇게 아이파크 65평형 평면을 보셨는데요. 이 집은 이제 공사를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향후에 공사가 마무리되면 또 어떻게 변하는지 비교해서 영상을 하나 만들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때 제가 비교 영상 다시 만들어서 한번 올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아이파크 65평 평면 보셨습니다. 이상으로 강동탑 부동산이었습니다.